양동근, 이관희 수비, 스크린, 그리고 양동근이 쏩니다. 석점 정확합니다. 양동근의 석점.
네, 상당히 작은 틈이었는데 양동근 선수 그걸 놓치지 않네요. 네, 그렇죠.
우중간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양동근 석점 성공. 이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리바운드 윌리엄스. 남은 시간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양동근의 석점. 오!
오. <laughs>
들어갔습니다. 양동근.
아, 네.
양동근의 버저비터 석점.
네, 삼 쿼터에 좀 경기를 풀어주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네. 박지훈 그냥 던집니다. 석점 들어갔습니다. 기습적인 석점포.
네, 저 오른쪽에서 석점 성공이 상당히 높은 선수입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가로채기 outnumber 직접 올라갑니다. 득점 and one.
아, 네. <laughs>
박지훈의 두 점, 그리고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내고 있습니다.
네, 유재학 감독이 굉장히 흐뭇해하는데요.
예,
네, 굉장히 좋은 두 점이었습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됐을 때 속공을 먹지 않기 때문에 그렇군요.
우중간 박지훈 석점 성공.